큰 거 줘봐. 아이, 14mm.
야, 꽁트 잘한다.
큰 거. 응? 응? 아, 이거 너무 커. 아이. 다른 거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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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뭐 한 번에 되는 거 없어?
한 번에 되는 거? 있지.
그런 거 좀 만들어봐.
못 만들고 샀지.
능청스럽네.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 짜증나죠? 여보 12mm, 여보 13mm, 여보 14mm. 여보 미안해. 조금만 더 큰 거. 여보 잘못됐어요. 아, 진짜 스패너를요 찾다 보면 어떨 때는 막 성질나고 어떻게 진짜 더워 죽겠는데 일은 빨리 해야 되는데요. 안 맞으면 열딱지 나고요. 아, 막 왔다 갔다 하기 싫다고 또 집사람 또 화내고요, 짜증내고 그러다가 보면 쌈박질이 나요. 자, 그것을 한 방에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구입을 해온 게 있습니다. 이거는요, 제가 어디서 어떻게 구입을 하게 됐냐면, 이것도요, 예, 외국 사이트 왔다 갔다 뭐 좋은 거 있나 보러 왔다 갔다 했는데요. 응? 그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있어서 제가 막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인터넷에 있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시중, 그러니까 이제 오프라인 상에서는 아직 판매를 거의 구입을 하기가 힘들고요. 인터넷에서 구입을 하는 상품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요. 자, 요게 바로 anti-slip 매직 렌치입니다. 매직 렌치. 아, 이 종류는 소형, 대형이 있고요. 제가 대형 두 개를 사왔는데요. 요거는 오픈형, 여기가 뚫려 있죠. 오픈형이고 여기는 링형입니다. 안 뚫렸죠. 자, 이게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제가 대형을 구입을 해왔는데 딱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요, 여기가 렌치고요. 이거를 손잡이로 왔다 갔다 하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줄었다가 넓혀졌다가. 자, 이게 오픈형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데 직접 껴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자, 링형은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냥 볼트 머리에다가 물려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딱 보시면 여기에 오픈형은 파이프 렌치처럼 이렇게 이빨 같은 게 자국이 있어요. 있고, 또 여기는 이빨은 밋밋하잖아요. 밋밋한 대신에 이제 한꺼번에 육각 볼트를 갖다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자유자재로 물 수 있고요. 12mm서부터 20mm까지 사용을 가능한 이제 대형 렌치를 사왔습니다. 자, 근데 야, 제가 이거 봤는데 진짜 너무너무 좋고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서 저도 구입을 했고, 이제 구입을 하면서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딱 보시면 뭐 농기계로 수리하거나 뭐 선풍기로 수리하거나 고치고 그럴 때 여기에서 딱 있으면은 이런 게 종류가 만약에 12mm부터 20mm까지 볼트 머리입니다. 머리 사이즈 물리는 자리. 근데 스패너가 진짜 수도 없이 늘어놓고 해야 돼요. 근데 요거를 가지고 하면은요, 한번 풀어볼게요. 이제 링형은, 아니 오픈형은요, 이렇게 들어가서 물립니다. 딱 육각인데 오픈형이라 4개밖에 없습니다. 없고, 이걸 갖다 물어서 그냥 요거는 12mm인가 그리고 요거는 14mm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요것도 조여서 딱 물면은 딱 물리기 때문에 그냥
어, 좋네.
렌치가 사이즈대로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또 여기는 19mm도 이렇게 물어서 잠궜다가 풀었다. 아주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아까 오픈형이라고 했잖아요. 오픈형은 뭐 있어? 자, 파이프 렌치 이빨처럼 생겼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12mm에서 19mm 정도, 아니 20mm까지 되는 거는 딱 물고, 응? 파이프를 풀 수도 있고 조일 수도 있고, 응? 그런 효과가 있고요. 자, 요거는 링형입니다. 링형이고 똑같이 오픈형은 이빨 4개가 물어주는 거고, 링형은
5개? 6개네.
6개야. 6개인데 이거를 물을 때 오픈형은 이렇게 딱 끼워서 물 수 있지만, 이제 얘는 뭐해? 얘는요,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픈형은 이제 파이프렌치 뭐 그런데 그런 대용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똑같아요. 이것도 12mm서부터
재채기 나오는데 어떻게.
고춧가루 마셨어? 자, 링형도 12mm서부터 20mm까지 자유자재로 볼트를 풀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많이 사용을 안 해보고 이제 오늘 딱 사와서 어제 이제 와가지고 오늘 하는데요. 이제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은, 만약에 이 볼트가 되게 꽉 조여 있어요. 꽉 조여 있을 때는 요걸로다가 세게 세게 잡고 풀면 그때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생각보다는 약할 것 같아요. 딱 보기에도 조금 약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볼트가 아주 꽉 조였을 때는 뭐 진짜 이런 큰 스패너나 뭐 다른 걸로 해주고, 이걸로 잡아서 그냥 무릎 이렇게 풀을 때 아주 좋고, 이제 볼트 너트가 아주 꽉 조이지 않았다 라고 했을 때는 사용하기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야,
뭐?
어때? 괜찮은 것 같아, 이 부품?
아, 괜찮지.
그지? 되게 괜찮지 않아?
장난 아니지.
뭐 장난 아니게 좋은 것 같아?
응.
아, 저도요 좋은 것 같고요. 뭐 이거는 뭐 협찬 받지도 않은 거고, 제가 인터넷에서 이제 외국 사이트에 돌아다니면서 아, 이 제품은 진짜 괜찮은 것 같다 라고 해서 이제 오늘 구입을 해서, 아, 남자들은 연장 공구 같은 거 구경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 무슨 연장이 있나 돌아다녀 보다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야, 얘네들 다 필요 없어요.
좋아.
자, 좋습니다.
공구상이야?
아니, 공구상이 아니라 이거 농사 지면서 농기계 같은 것도 풀르고 만지고, 이것도 공구는 공구인데 내가 농사 지면 농기계요.
그러니까.
농기계요, 공구요.
둘 다. 인사해.
해?
끝내야지, 얼른.